대국을 시작합니다.
좋습니다. 3연승 도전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3연승 갈게요. 자, 제가 8단전 전승입니다. 갑니다. 야, 얘는 백마가 좀 살아있다. 자, 여기를 두겠습니다. 잡으려고요. 이 중간이가 내 걸 잡으려고. 하, 내 걸 잡으려고 덤비네. 야, 겁난다. 겁나게 두는데요. 야, 이거 대박 나겠다, 이거. 이거 대박 나겠다. 이거 못한다고 보는 것 같아요. 보니까. 제가 5연승은 절대 못한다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은데 제가 할 수 있어요. 흑이 잘 된다? 이게 살면은 그래도 해볼 만한데? 이거? 가고 갑니다. 이거요? 단수 가요. 늡니다. 자, 축가 요 두 점이 잡히는 게 맛보기거든요. 얘가 망했는데 요 두 점과 요 두 점이 맛보기거든. 그럼 이 두 점 잡잖아요. 자, 얘가 지금 망했는데요. 두고, 자, 이렇게 두면 기세는 좋은데 제가 살았거든. 흑이 망했죠, 이거는. 단수. 자, 이거 딸게요. 따는 게 깔끔할 것 같습니다. 이거 나와서 끊는 것도 좀 있고요. 5연승 한번 가볼게요. 밉니다. 밀어요. 자, 그러면 자, 현재 형세를 보면 백이 약간 좋거든요, 지금. 나쁜 바둑은 아닙니다, 제가. 일단 여기를 둬가지고 안정을 좀 취하고요. 둡니다. 둬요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자, 받았죠? 자, 일단 여기 한번 가볼게요. 잡힌 걸로 나오면 더 큰데요, 이거는. 잡힌 걸로 나오면 더 큰데. 단수. 갑니다. 두고. 자, 이거요. 밉니다. 자, 여기 갈게요. 중앙을 좀 깨야 되니까 견제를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. 밀고 젖혀요. 자, 밀고 갑니다. 가요. 두고. 자, 일단 여기까지만 해놓고요. 일단 여기 둬서 이걸 잡아둘게요. 이렇게 되면 제가 안 질걸. 백이 좋은데.
자, 갑니다. 도요. 자, 이렇게 두고요. 난 이으면 이게 죽었어요. 패입니다, 패. 패가 좀 나고요. 한숨 늘어졌네요. 자, 한숨 늘어졌기 때문에 만만치가 않나? 정주군이 봤을 때요. 다치고 땁니까? 여기 마무리요. 열이라님 이쪽을 마무리 좀 안 한 게 아쉬운가요? 둡니다. 단수 땁니다. 두고 둡니다. 자, 일단 여기 두고요. 여기가 팻감이 좀 생길 거 이제. 따고 둡니다. 여기 하나 갈게요. 이건 팻감입니다. 전체가 다 걸려요. 전체가 다 걸립니다. 따고. 야, 이거 확실하게 8단전은 야, 이거 힘들다 이거. 확실하게 힘든 것 같아요. 둡니다. 따. 여기 두면 야, 다 깨지는데 너 뭐하냐? 두고. 뭐하니? 뭐하니? 이게 뭐예요? 다 깨졌는데 이게 3연승 가겠다. 3연승 가겠다. 이거요. 갑니다. 갑니다. 이거 3연승 가겠는데 뭘 져줍니까? 근데 여기가 좀 못 산 게 있다. 이쪽이 좀 못 산 게 있다.
하나, 둘, 셋, 넷.
따고요. 자, 이걸 살려야 되겠네요. 안 망했죠, 안 망했죠, 안 망했죠. 이게 뭘 망했습니까? 이렇게 되면 제가 좋아요. 백이 엄청 좋아. 백이 엄청 좋습니다. 이게 다 들어갔는데 이거 내가 나쁠 리가 없잖아요. 이게 나쁘다고 하면 <laughs> 더 이상한 거지. 이게 다 들어갔는데 여기도 다 위험해 지금. 이게 나쁘다고 하면 제가 할 말 없지 않습니까? 갑니다. 두고, 자, 둡니다. 가고. 제가 나쁠 수가 없는데? 100 이겼는데 이거는 3연승 가겠는데. 갑니다. 두고, 자, 안 받나? 두고, 둡니다. 둡니다. 받아야죠. 받았죠? 일단 여기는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 두고, 자, 이거는 여기 둘게요. 오늘 잘 둬요, 연락가구님. 그렇죠? 감사합니다. 잘 둘 겁니다. 이렇게 되면 백이 10집 좋은데 이거 3연승 가는데요. 5연승도 가능합니다. 부담 간다 이제. 던졌네요. 3연승 갑니다. 야, 이러다가 나 진짜 이거 구단 가는 거 아니야?